잘 치게 그래 합시다. 자, 중일입니다. 삼월 육일자 일평 가보겠습니다. 이 번부터입니다. 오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삼 이것 대 삼, 얘 이꼴 영 점 삼 엑스 플러스 일에 이것 대 오. 자, 비례식만 보이면 뭐라고요? 늙어 죽을 때까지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다. 이렇게 외항의 곱하니까 오하고 오하고 오분의 일하고 곱하니까 일 돼서 엑스 마이너스 삼만 남죠. 얘 이에 곱하니까 세 배에 영 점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지겠죠. 됐습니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삼 이꼴 분배 법칙 쓰니까 영 점 구 엑스 플러스 얼마 삼, 일은 삼 이렇게 되어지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양변에 십을 곱하면은 십 엑스 마이너스 삼십 얘 이꼴 구 엑스 플러스 삼십 이렇게 되어지죠. 그래서 x는 x끼리 모으니까 십 엑스 넘어오면 마이너스 x, 구 엑스 하니까 x 남죠. 넘어가니까 얼마? 육십 해서 x의 값은 육십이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 다음 삼 번 갑니다. <coughs> 삼 번은 약속을 줬죠. 됐습니까? 에이비 그리고 곱하기 요거 씨디 요런 기호가 나오면은 어떻게 어떻게 하래? 앞에 거 앞에 거 곱해서 뒤에 거 뒤에 거 곱한 거를 빼달래. 그러면 중학교 일 학년 때, 중학교 일 학년뿐만 아니죠. 이런 약속이 많이 나오죠. 그러면 이대로 따라만 주면 되는 거야. 우리한테 명령을 내린 거니까 그대로 따라만 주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 나오니? 엑스 마이너스 이에 x 앞에 놈 뒤에 놈, 또 앞에 놈 마이너스 일 엑스 뒤에 놈 삼. 얘 값이 얼마가 되는 이 엑스가 되는 x 값을 잡아내 그랬죠. 됐습니까? 그러면 앞에 놈 앞에 놈 곱해라 이거지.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곱해주고 뒤에 놈 뒤에 놈 곱해서 삼 엑스 얘를 빼라 그랬죠. 시킨 대로 따라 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이 엑스가 되더라 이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가로 푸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엑스 얘 이꼴 이 엑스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얘 값이 얼마죠? 마이너스 사 엑스 넘어가니까 플러스 사 엑스 몇 x? 육 엑스 얘 값이 얼마 남아? 이가 남죠. 그래서 계수 육으로 나눠주시면 되죠. 약분하니까 x는 약분 약분하니까 얼마? 삼분의 일 이렇게 되어지겠죠. 할 수 있겠습니까? 이해되나요? 그 다음 분필털이가 하나도 없노. 어디 갔노? 혜림아! 분필털이 팔아먹나? 한 개만 먼저 주라.
어? 어, 어. 요거. 어. 파란 무타. 어, 수업도 못하고 그래. 자, 그 다음 갑니다. 사 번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 번은요. 두 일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엑스 플러스 a. 얘 이꼴 얼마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있고 또 하나의 방정식 이분의 일에 얼마? x 플러스 삼. 얘 이꼴 bx 플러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어 있죠. 해가 모두 얼마라 그랬니? 이놈도 이놈도 해가 마이너스 이의 해를 갖는다 그랬습니다. 됐습니까? <clears throat> 됐나요? 그래서 해니까 뭐 해주면 되노? 해니까 뭐 해주면 돼? 대입하면은 성립하는 놈이죠. 이쪽 이쪽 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주면 성립합니다. 뭐에다가? x에다가. 그래서 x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니까 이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얘 이꼬르 마이너스에 항상 가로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사 플러스 a 이꼴 이거 x에 마이너스 이를 넣는 거죠. 미안합니다. 그래서 요거 가로 풀면은 이가 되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a 값은 얼마가 나오니? 여기 일이죠. 예. 나 분필 빠지면 와 이렇게 속이 상하냐? 자, 여기 일이고요. 요 넘어가니까 플러스 사 이렇게 되어지죠. 그래서 a 값은 얼마가 나와진다? 오 이렇게 나와죠. 그 다음 요 놈도 x가 해가 이, 마이너스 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에 여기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겠죠. 플러스 삼 이렇게 되고 요 이꼬르 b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어지겠죠. <clears throat> 얘 값이 얼마입니까? 일이죠. 일은 곱하나 마나죠. 이분의 일이 되고요. 얘는요 마이너스 문, 부호 먼저 그 다음에 숫자 그 다음에 문자 다 아시죠? 플러스 얼마? 사분의 일 됐습니까? 어, 정수 아니면은 정수로 만들어라 그랬죠. 분수 등식이니까 분모의 최소 공배수 사를 양변에 곱합니다. 얼마 되죠? 이가 되고요. 여기 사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팔 비가 되죠. 얘는 일 이렇게 되어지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넘어가니까 일은 마이너스 팔 비가 됐어. 마이너스 팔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팔 약분하니까 b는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게 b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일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래서 뭘 잡아내래? A 플러스 팔 비를 잡아내랍니다. A 값은 오고요. 팔 비 아까 있었는데. 됐습니다. 플러스 팔의 B 값이 얼마죠? 마이너스 팔분의 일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얘 값은 오고 얘 약분하니까 플라 마이나 마이나 돼서 마이나 일이 돼서 오 마이너스 일은 얼마? 사 이렇게 나, 만들어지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 오 번 가보겠습니다. 와, 콧구멍 실룩실룩 샀노?
감기에 걸려서.
상태 안 좋나, 콧구멍?
네?
콧구멍 상태가 안 좋아? 감기 왔나? 비염이가? 그럼 감기 왔나? 음. 오 번 가자. 오 번 갑니다. X에 대한 방정식입니다. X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가로에 X 플러스 삼 에이 <clears throat> 어떻게 적용시키는가 잘 보세요. 마이너스 삼. 얘가 해가 음의 정수가 되랍니다. 해가 음의 정수 그랬습니다. 됐습니까? 조금 뭐가 들어갔죠? 사고력이 좀 들어간 거야. 됐습니까? 그때 자연수 A 값의 합을 구해랍니다. 출발합니다. 해를 구해라 했으니까 일단, 일단 해를 구해라 했거든요. 해를 구합니다. 사, 사분의가 됐으니까 양변에 사를 곱하겠습니다. 얼마죠? 사 엑스 마이너스 얘를 사를 곱하면 일 되죠. X 플러스 삼 에이 여기도 사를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가로 풀겠습니다. 사 엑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에이 얘 값이 마이너스 십이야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게 x니까 x만 남기고 다 넘기죠. 마이너스 삼 에이 넘어가면 뭐 됩니까?
음, 플러스
플러스 삼 에이 되죠. 그러면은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어지겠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러면은 뭐로 나눕니까? 삼으로 나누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x가 탄생합니다. 삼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
A 마이너스 사.
얘는 a가 되고 마이너스 얘는 사가 되어지고 얘가 뭐가 되래? 음수가 되랍니다. 영보다 작아라 이거죠. 됐습니까? 얘가 음의 정수가 되랍니다. 해 찾았죠. 얘가 얘인데 얘가 음의 정수가 되랍니다. 그때 자연수 A입니다. 자연수 A. 됐습니까? 자연수 A는 뭐냐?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러면 자연수를 이제 쳐넣어 보면 되죠. 자연수는 뭐부터 출발입니까? 일부터 출발입니다. 그러면 A가 일이면은 어떻게 됩니까? A가 일이면은 X는 마이너스 삼으로서 음의 정수가 탄생합니까? 안 합니까? 됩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A가 이면은 이, 자연수니까 자연수 가장 작은 일부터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어 보면 되는 거야. 이를 집어넣어 주니까 얼마 되죠? X는 마이너스 이가 돼서 얘도 정수가 되죠. 됐니? A가 삼일 때는요.
<clears throat> 삼을 집어넣으니까 삼 마이너스 사니까 x는 얼마 되니? 마이너스 일로서 정수가 되죠. a가 사면은 얼마 됩니까? 사 빼기 사, x는 영이 돼서 이 다음부터는 음수가 아니고 영을 포함하는 양수로 바뀌어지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됐나 나경아? 그래서 이렇게 음의 정수를 만족하는 a 값은 일과 이와 삼이 있다 이렇게 되어지겠죠. 이놈의 합을 구해라니까 얼마? 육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알겠습니까? 조금의 사고력이 들어간 문제입니다. 됐습니까? 음. 이런 거 어려워하면 안 되죠. 됐나요?